어, 노동법실무. 음, 이번에는 그 정년 연장에 따른 어, 인사 실무상의 쟁점, 그러니까 이제 노동법적인 쟁점들, 어, 인사 실무에서 생길 수 있는 법적인 쟁점들과 관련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리는 기본 원고는 음, 월간 노동법률 이천십오 년 구월호에 실린 글인데요. 어, 글을 쓰신 분은 그 이경우 변호사님이십니다. 법무법인 어, 한결의 어, 대표 변호사님이시고요. 이분은 어, 그 민변 쪽에, 뭐 민변 노동위원회 쪽에 활동도 오래 하셨고, 뭐 인권위원회, 그러니까 되게 좀, 그러니까 노동법 쪽에서는 어, 약간 이 그 노조 쪽에 좀 어, 가까운 이제 그런 글들을 많이 이제 하고 그런 변론도 좀 많이 하시고 하셨던, 어, 상당히 그, 그 노조 쪽 변호사들 중에서는 어, 상당히 이제 좀 선배급이신 분인데, 어, 글은 상당히 좀 객관적으로 좀 쓰셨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년 법제화와 기업의 대응. 자, 이천십삼 년 오월에 이제 고령자 고용 촉진법이 개정이 됐죠. 그러면서 근로자 정년을 이제 육십 세 이상으로 하고, 만약에 육십 세 미만으로 정했으면, 어, 필요 없다. 육십 세로 정한 걸로 보겠다. 이렇게 이제 법이 개정이 됐죠. 자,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그 기업들이요, 근속연수에 따라서 임금이 올라가는 그런 연공서열식 임금 체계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구조에서 정년이 연장된다는 거는, 어, 그만큼 정년이 늘어나는 만큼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그만큼 고연봉자이기 때문에, 어, 그분들이 정년이 늘어난다는 거는 임금이 계속, 그 인건비가 계속 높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기업 부담이 증가되고요. 어, 기업의 어떤 비용이나 이런 측면에서, 어, 많이 위축되다 보니까 신규 채용이 둔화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경영 여건을 어렵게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기업으로서는 육십 세 정년제 시행으로 불리해지는 그런 경영 여건을 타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인사제도를 이제 고려하지 않겠느냐. 자, 그럴 때 법적인 쟁점들을 한번 봐야 될 거다라는 거죠. 자, 정년제 인정의 근거 그리고 법적 정년제의 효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그 정년제 인정을 근, 정년제를 인정하는 그 근거가 무엇이냐. 자, 정년제라고 하는 거는요. 자, 자발적 퇴직의 원칙. 그러니까 근로자와 사용자의 관계에서 어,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퇴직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또 평등대우 원칙에 반하는 거죠.
뭐 모든 사업장들이 다 똑같이 뭐 이렇게 뭐 자기가 노동 능력을 상실할 때까지는 계속 일하게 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어떤 회사는 뭐 몇 세, 어떤 회사는 몇 세, 뭐 이렇게 다르, 다르게 돼 있다라고 하면 뭐 평등하지도 않은 거고, 또 보면 능력하고 무관한 연령에 따른 차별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 자, 보면 연공급 임금 체계에서 자, 근속에 따른 임금 상승하고 노동 생산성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 나이가 많다고 일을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어, 기업의 종업원 연령 구조상 일정한 균형을 좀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점, 그리고 고령자의 능력이나 적격성 등을 평가해서 선별 퇴직시키는 것보다는 일정 연령, 이걸, 그게 이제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정 연령에서 근로관계를 종료시키는 게 노사 모두한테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점에서, 어, 정년제의 정당성을, 어, 찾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우리 법원에서도 일반적으로 이 정년제의 정당성을 인정하고 있죠. 그리고 더 나가서 차등정년제, 그러니까 한 사업장에서 직종이나 직급에 따라서 정년을 차등 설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직급별 정년제, 그러니까 일정 기간 안에 승진하지 못하면 퇴직시키는 그런 제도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법원에서는 자, 차등정년제 같은 경우는요, 어, 근로자가 제공하는 근로의 성질이나 내용, 근무 형태 등 여러가지 제반 여건에 따라서 합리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다면 같은 사업장 안에서도 직책이나 직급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인정을 했어요. 이건 대법원 판결로 인정을 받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급정년제. 이거는 자, 사업의 특성상 이 직급정년제, 어, 예를 들면 과장에서 차장으로 승진하지 못하면, 몇 년 안에 승진하지 못하면 뭐 나가야 되는, 뭐 보통 군대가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직급정년제 도입이 불가피한 합리적인 사유가 있다고 하면 어, 적법하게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을 해서 뭐 신설한 경우에는 뭐 유효하다고 볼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서울고등법원의 판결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정년제를 인정하기도 하고 뭐 차등적인 정년제도도 어, 인정하고 있다. 자, 법적 정년제의 효과. 자, 법에서는 어쨌든 이제 어, 기업에서 정한 정년이 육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육십 세로 정한 걸로 간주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차등정년제나 직급정년제를 두고 있어도 육십 세 미만 정년은 무효가 되는 거죠. 정년은 육십 세로 간주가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육십 세 이상으로 정했다 그러면은 차등정년제나 직급정년제, 육십 세 넘어서, 육십 세를 넘어서 차등정년제나 직급정년제를 하는 경우에도 합리적인 이유가 있다면 유효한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어, 이런 경우에요. 원래 정년이 없었다. 근데 법에서 육십 세로 정했으니까 우리도 정년을 육십 세로 했다라고 하면 이건 그 사람들 입장에선 근로조건이 불이익하게 변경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고령 문제는 이제 요거예요. 자, 육십 세로 하면서 이렇게 규정을 했어요. 고령자 고용촉진법 제십구 조의 이에서 필요한 조치라고 하는 거를 규정을 했어요. 자, 뭐냐. 자, 제십구 조 제일 항의 규정에 따라서 정년을 연장하는 사업주나 노동조합은 임금체계 개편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규정을 했습니다. 임금체계를 개편해야 되고, 그리고 그 등, 그 외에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했어요. 자, 근데 보면, 자, 임금체계 개편은 노사가 자율적으로 하는 거죠. 국가가 이렇게 임금체계를 개편해라고 강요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점에서 이 규정 자체는 선언적 규정으로 해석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시고요. 그 다음에 임금체계 개편은 원칙적으로 연공급 체계에서 어, 능력에 따라서 혹은 능률에 따라서 지급하는 뭐 직무급이나 역할급, 성과급 이런 다른 임금체계로 개편하는 거를 의미하는 것이 원래 맞는데, 근데 이제 임금 피크제 같은 경우는 임금체계 개편은 아니죠. 그냥 그 똑같은 체계 안에서 약간 조정하는 거죠. 근데 어 그냥 기타 필요한 조치 요 범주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지 않겠냐라고 이제 해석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떠어떠한 것들을 좀 할 수 있을까? 기업에서 육십 세 정년제 시행에 따라서 기업의 인사 노무가 어떻게 될 거냐. 첫 번째는 뭐 직무조정 같은 걸 할 수 있겠죠. 다른 일로 이제 전환을 하는 거죠. 자, 직무전환 등의 인사발령은 어, 근기법 제이십삼 조 제일 항이 규정하는 전직명령에 해당하는 인사조치죠. 직무를 바꾸는. 그래서 일반적인 전보, 전직명령의 정당성에 대한 판단이 어, 여기에 적용될 수가 있겠다. 보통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기업에서 일반적으로 하고 있고 어, 업무를 바꿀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고 하면 뭐 정당성이 인정된다. 대법원은 어, 기업 조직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연공서열 중심의 어떤 고연령, 고비용 인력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객관적인 근무 평정 결과에 따라서 저성과자에 대해 임금 삭감 등의 불이익이 수반되는 직무전환을 행하는 것은 어, 나이가 많거나 뭐 근속기간이 긴 근로자에게 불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도 만약에 어, 그런 거는 그 정당성을 인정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 몇몇 사람, 나이가 많은 또 근속기간이 긴 몇몇 근로자한테 불리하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음, 객관적인 근무 평정에 따라서 저성과자에게 뭐 임금 삭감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불이익이 수반되는 직무전환도 할 수 있다라고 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예전에도 그랬는데 지금 정년 연장이 된 상황에서 본다고 하면 고령자에 대한 불이익한 인사발령의 정당성의 인정 범위는 더 넓어질 수 있을 거다라고 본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정당성 인정하는 그 기준은 근무평가에 대한, 그러니까 근무에 대해서 평가하는 그 평가의 객관성과 공정성이다. 그래서 어, 평가 기준의 확정 절차, 그리고 어, 그 절차에 따라서 근로자들이 어, 참여할 수 있느냐, 그런 보장 여부. 그러니까 이 평가 기준을 만드는데 근로자들이 자기 의견을 개진할 수 있었느냐, 뭐 판단 지표가 객관적이냐, 구체적이냐, 합리적이냐, 그리고 평가 결과에 대해서 이의 절차가 있느냐, 뭐 인사발령에 따른 불이익이 어느 정도냐, 그리고 인사발령 후에 다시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 복귀할 가능성이 있느냐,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이런 것들이 좀 세팅이 돼 있느냐라는 거죠. 인사발령 대상자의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제도 등이 뭐 구비돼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볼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고용 형태를 전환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단시간 근로로 전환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고령 근로자 입장에서는요, 고용관계는 유지가 되죠. 그러면서 점차 자기 일을 줄여나가면서 점진적으로 퇴직을 준비할 수 있고, 기업 입장에서는 어, 고령 근로자의 능력이나 경험은 계속 활용을 하면서, 그러면서 연공서열 중심의 이 고비용 구조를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제도는 사용자가 악용할 가능성이 많죠. 이걸 무작정 허용해 줘버리면 다 바꾸죠. 그러면은 노사관계가 악화되고, 그러면은 득보다 실이 크다. 그래서 고용안정이라는 본래 취지에 부합해야 되고 합리적으로 설계가 될 필요가 있겠다. 좀 상당히 약하게 쓰신 것 같은데 현실로는 이런 위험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어, 어쨌든 이렇게 하는 거는 근로자한테 불이익한 제도이기 때문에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절차를 거쳐야 된다. 그리고 어, 단시간 근로로 전환하는 그 근로자의 범위, 자격, 뭐 단축된 근로시간의 범위, 그리고 단시간 근로를 어, 하기 위해서 근로자가 어떻게 신청을 할 건지, 뭐 절차, 뭐 그리고 단시간 근로로 전환하면 거기에 따른 직무는 뭐가 있고 임금, 뭐 이런 것과 같은 뭐 근로 조건이나 복리 후생 등에 대한 어, 합리적인 설정이 전제가 되어야 한다. 해라. 근데 이런 것들을 좀 갖춰가면서 좀 해라 라는 의견이시고요. 어, 참고로 자, 단시간 근로자의 근로조건은 같은 그 사업장 내에 어, 사업장 내에 같은 종류의 업무에 종사하는 그 통상 근로자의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산정한 비율에 따라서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근로자들이, 통상 근로자들이 여덟 시간 근로하는데 어, 이 단시간 근로자가 네 시간 근로한다라고 하면 그 이분의 일 수준의 뭐 임금 또는 뭐 다른 처우, 이제 그런 것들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미만인 사람은 어, 유급휴일하고 연차 유급휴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 시간외 근로와 차별적 대우 금지에 관한 규정, 기간제법에 나와 있는 내용들, 이제 이런 것도 같이 준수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시간적인 부분에 관해서 어, 적용받고 있는 그런 법들은 다 지켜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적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전적은 어, 기업을 옮기는 거죠. 자, 동일 기업 안에서 이루어지는 전직과 달리 종사하던 기업과의 근로관계를 해지하고 어, 이적하게 될 기업과 새로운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전적은 보통 어떤 경우냐면 어, 다른 계열사로 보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일하고 있던 부분을 아예 이제 아웃소싱 회사로 내보내서 이제 하는 그런 형태가 될 수도 있겠죠. 삼성이 이런 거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사업부가 안 좋으면 아예 그 사업부를 어, 다른 별개 회사로 떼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니네가 스스로 독자 생존해라 봐라. 그래서 살면 사는 거고 아니면 우린 모른다. 뭐 이렇게 이제 많이 떼내는데 이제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 경우는 이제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 이런 경우는 기존에 있던 회사로 이제 보내는 이런 경우를 주로 이제 전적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자, 그룹 내부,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재벌 그룹들, 그 재벌 그룹들의 그 여러 계열사에 대해서 전적을 시킬 때 법원에서는요, 자, 입사 당시에 근로자의 포괄적인 동의를 얻어두면 어, 전적시킬 때마다 근로자의 동의를 얻지 않아도 유효하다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 그룹 안에서 뭐 다른 계열사로 이렇게 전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어느 어느 회사 이렇게 특정하지 않아도 뭐 저기 그때마다 이제 동의를 받, 원래는 그때그때마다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입사할 때 포괄적인 동의를 받아두면 뭐 그때그때마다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된다. 근데 이 포괄적 동의를 받는 경우에도 이 전적할 기업을 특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룹 내에 어떠어떠한 계열사들 이렇게 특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업에서 종사할 업무에 관한 사항이라든지 어, 기본적인 근로조건을 명시해서 근로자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어떠한 계열사들로 갈 수가 있고 거기서 이제 하는 일들은 뭐 관리직 업무를 수행하고 뭐 이런 정도는 다 기입을 좀 해주셔야 어, 법적인 문제에서 어, 어려움을 겪지 않으실 거다라는 겁니다.
그 외에 이제 뭐 임금체계 개편과 관련되고 뭐, 인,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예, 임금 피크제가 많이 논의가 되고 있죠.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으로 논의가 되고 있다. 뭐 이거는 이제 그 노사 간에 잘 협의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용보험사, 고용보험법에서는 이제 임금 피크제 이것도 아마 정착이 되면 없어지겠지만, 음, 아직까지는 임금 피크제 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임금 피크제로 인해서 임금이 줄어드는 그 근로자에 대해서 줄어든 임금의 약 이분의 일 정도가 이제 지원금으로 어, 나오게 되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임금 피크제 때문에 근로조건이 불이익하게 변경됐다라고 하면 마찬가지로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절차를 거쳐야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임금 체계를 개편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보통 연공급, 사람 중심의 임금제도에서 직무급 제도, 직무 중심의 임금제도로 변경되는 게 많이 이야기가 되는데, 어, 요런 부분은 어, 장기간 정착돼 왔던 이 연공급 임금 체계를 바꾸는 거기 때문에 좀 연착륙할 수 있는 방법이 모색돼야 될 거다. 그래서 뭐 노사가 공감대를 형성하는 사회적 합의를 이뤄야 할 거고, 뭐 근로조건의 뭐 전부 또는 일부가 불리하게 변경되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취업규칙의 불이익 변경 절차를 밟아야 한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요. 자, 육십 세 정년의 법제화에 따라서 사용자들은 예, 좀 대립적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이제 많다는 거죠. 예, 본인 스스로 손해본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러지 말고 노사가 한 발씩 양보해서 고령자의 고용안정이라는 취지를 살리면서 상생의 관점에서 신뢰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인사제도 시행이 이루어진다면 일정 연령을 기준으로 해서 근로자 급여가 상당히 이제 감액되기 때문에 어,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시행령 제삼 조 퇴직급여 중간정산 사유에 대해서 어, 육십 세 정년 연장에 따라 이루어진 인사조치로 급여액이 상당 부분 감액된 경우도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셨는데, 이 글이 이제 이천십오 년 구월에 쓰셨던, 게재됐던 글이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어, 이천십오 년 말 기준으로 어, 이 부분이 이제 포함이 됐어요. 그래서 임금 피크제를 시행하는 경우에도 어, 중간 정산 사유에 어, 들어가게 됐습니다. 시행령이 개정돼서. 그 부분은 어, 앞서 이제 그 유튜브에 올라왔던 이천십육 년에 달라지는 그 노동법 관련된 법령 개정에 대해서 앞서 이제 그 유튜브 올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음, 정년 연장으로 인해서 이제 인사 제도를 막 바꿀 걸 고민하는 부분과 관련해서 법적인 쟁점들이 뭐가 있는지 어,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